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저 코인 물어보려고요.
코인요?
예,
코인을 물어보신다고요?
예.
어떤 건데요?
그, 여기 코린이 상담 환영이라길래.
예, 코린이 상담 환영. 예, 오늘 방송을 처음 보시나요?
예, 처음 봐요.
아, 오늘 방송 처음 보시는, 예, 말씀해 보세요.
예, 아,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어떻게 하나 싶어서.
네. 네, 네, 네.
예, 지금 그, 그, 저기, 비트코인하고 제가 지금 리플, 저 이더리움 클래식 들어갔거든요.
세 개?
예, 세 개 들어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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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요.
근데 지금 우선, 어, 리플은 지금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고요.
리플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 이더리움 클래식도 제가 구만 원, 아니, 십이만 원대인가 십일만 원대인가 들어갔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건 마이너스 몇 프로예요?
아, 그것도 봐봐야 됩니다. 지금 한 삼십 퍼센트 넘은 것 같은데.
이더 클래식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예, 이- 그 이상이에요. 그리고 이제 비트가 좀 많아요. 비트가 지금, 예, 거의 반토막 나가지고, 아,
비트코인이, 비트코인이 마, 마이너스 반토막, 예. 그, 그건 마이너스 몇 프로인데요?
예, 반토막 났어요, 지금. 마이너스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돼요.
사십 퍼센트.
예, 근데 비중이 좀 커요.
네. 저 비트코인 비중이
예, 제가 지금 크게, 좀 크게 한 장 들어갔거든요.
크게 한 장 일억이요?
예, 근데 이제 거기에, 어, 비트코인 칠십 퍼센트, 그다음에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 들어갔거든요.
네. 아, 비트코인이 칠십 퍼센트, 나머지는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예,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진짜, 이거, 아, 버려야 되는지, 뭐 존버를 해야 되는 건지,
예. 네. 네. 근데 시작을 언제 하셨다고요? 투자 시작하신 지가? 방송은 오늘, 오늘 방송 처음 보신 거고,
진짜, 예, 투자는 한, 한 달, 그, 이, 그, 삼 주인가 그때 돼서 이빠이 올랐을 때,
이빠일 올랐을 때가 사월 중순이거든요.
그럼 한 달 정도 됐겠네요.
한 달 조금, 조금 넘었어라.
예, 맞아요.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공부를 좀 했어요?
아, 왜 무턱대고 막 오른다길래 친구들이 그냥 무작정 생각,
네, 네. 그냥 막 질러본 거예요?
아, 그럼요. 그, 그냥, 예.
네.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죠?
음. 군대는 갔다 왔어요?
예, 예, 군대는 갔다 왔어요. 네.
예. 그 군대 가면은 이제 훈련을 받죠?
예, 봤죠.
예. 근데 여기 혹시 여기 코인 시장이 뭐 전쟁터다 이런 얘기는 못 들어보셨어요?
여기가 전쟁터라고요?
예.
몰라요. 그, 그런 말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 처음 들어봐요. 어차피 이게 돈 달라고 들어온 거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돈 달라고 들어왔어요.
예, 돈 달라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예.
예.
우리가 고습, 고습 칠 줄 알아요?
고스톱은 칠 줄 모르고 미나토는 칠 줄 알아요.
아, 미나토.
예.
아, 미나토는 세 명, 미나토도 세 명씩 치죠. 세 명이서.
예, 칠 수 있어요, 세 명까지.
예. 그 미나토 칠 때도 머리를 막 돌려야 되잖아요.
머리를, 예, 뭐, 예, 그죠, 그죠.
머리를 잘 돌려야 되잖아.
나름 머리를 써야 되죠.
예. 아, 그래가지고 뭐, 똥망을 낼까, 비강을 낼까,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가 이 코인 할 때 이거 지금 사야 되나?
예.
좀 이따 사야 되나? 그죠?
아, 그런, 그런, 근데 그런 고민은 저는 안 해요. 그걸 하라는 건가요? 그런 고민을?
아니, 미나토 칠 때도 미나토 일억 갖고 치진 않잖아요.
예.
그죠?
왜 표, 아, 표만, 표, 그거만 잘 나왔다고 생각 없이 바로 쳐버리니까.
미,
아, 예.
아니 근데 미나토를 미나토를 천만 일억 가지고 미나토를 안 치잖아 우리가. 그죠?
아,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미나토는 뭐 쳐봐야 뭐 그냥 뭐 뭐 뭐 점백 원이나 뭐 점천 뭐 이, 어?
예. 점 백 원.
이런 거잖아요.
어, 맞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그 머리를 겁나게 쓰거든 미나토 칠 때. 이씨 똥강 내야 되나? 비강 내야 되나? 어이씨 뭐야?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지?
그러네. 생각, 예.
그, 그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예, 그런데 일억 갖고 돈 벌려고 하는데,
예. 그 전재산 다 박았어요.
아, 그런데 이게 원칙이 뭐야? 예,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뭐야? 여기는 여기는 뭐 있을 거 아니야? 여기 판때기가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거만 하면 돼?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게 아니지, 그게 아니지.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서 하려면 여기 유튜브 여기 유튜브 들어가면,
그- 그럼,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유튜브 지금 보고, 볼게요. 예, 말씀해 주세요.
예, 유튜브 여기 여기 한만식 유튜브 여기 들어가면, 예, 여기 들어가면,
한, 하, 한만, 한만식. 어, 예, 예,
예, 예, 여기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면, 예, 이 안에 쭉 영상이 있거든요.
예. 예.
영상이 쭉 있는데 여기 여기 가다 보면 기초 군사 교육 이런 게 있어요. 기초 군사 교육.
군사교육이요? 이거, 군, 이거 군대예요?
예. 예, 군대 군대 여기 실전 군사 교육.
예? 어, 진짜 군대라고요?
어, 여기 거의 군대라니까 여기가.
아니, 유튜브 아니에요?
아, 유튜브인데 여기 군대 여기는.
아, 암호화폐 기초군사교육.
어, 여기, 여기 실전 군사 교육 이런 게 있거든.
아, 너 진짜 군대 교육인 줄 알았네.
예, 여기 보면 좀 투자 심리, 뭐 기술적 분석, 복리의 맛을 우짜고 저짜고 해가지고 이게 여덟 시간.
예.
요 밑에 게 실전 군사교육 예, 여섯 시간. 예, 열네 시간을 있잖아요.
예, 예.
교육을 기본적으로 받아야 돼. 열 번씩 봐야 돼.
근데 이거 받으면, 아, 근데 이거 저 궁금한 게 이거 차트 막 이백 평 이렇게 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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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건 어떻게 설정하는 거예요?
아, 여기 다 있다니까, 여기, 여기 다 있어, 여기에.
아, 있다고.
어, 여기 있고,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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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글뱅이에다가, 여기, 여기, 여기 동글뱅이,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동글뱅이, 여기, 여기.
<laughs> 어디, 어디?
여기 동글뱅이, 여기, 여기, 여기.
아, 네네네네, 네.
여기, 여기 정보협회 동글뱅이, 예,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백, 여기 이백을 치는 거야, 여기 이백, 이렇게.
네네, 네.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엔터 딱 치면, 여기 이백, 이백, 이백 관련되는 거 쫙 나오거든.
네. 네.
여기 이백 관련된 것들이 여기 쫙 여기 나와요.
아,
그죠? 설정하는 거. 예, 여기 뭐, 뭐 이백이 평의 기본 개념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여기 쭉쭉 내려가다 보면 설정법도 있어요.
예. 아,
여기 설정법. 여기 내려, 여기, 예, 여기 내려가면 설정하는 방법도 다 나와.
아, 있어요. 예. 근데 그러면 이거 보고, 그러면 하려면은 돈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지금 다 빼요? 저 거의 한 달 사이에 반토막 다 났어요.
예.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고 교육을 받고, 아, 이것이 이거요?
예,
뭔가 이게 필이 올 때 그때 막 뭐 사든지 팔든지 막 해야 되는데 그냥 막 질러댄 거니까.
예, 예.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요. 아, 이걸 알았으, 아, 미리 갈, 알았으면은, 아,
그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이렇게 확실히 공부를 하시고, 예, 어찌됐든 지금 이제 빠졌다가 올라오잖아요.
예. 아, 예, 예.
예, 그럼 어디까지 빠지면 참을 거예요?
전, 저는 솔직히 제가 생각했던 게 삼천까지.
음, 그러면 삼천까지는, 아, 이렇게 비트 삼천까지는 이제 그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아니, 절대 안 오는 게 아니라, 예, 엊그저께 사천도 깨졌잖아요.
비트, 비트 삼천까지. 예. 절대 안 와요? 예. 아, 아, 몰라요. 그거 저, 저,
아, 자고 있났더니 사천만 원 밑에 갔다 왔잖아. 자고 있났더니.
어, 갔네. 어, 갔네.
예, 어제 가, 갔다 왔으니까.
그렇네요.
예, 그죠?
예. 예, 예,
예. 이제 여기 그러다가 뭐 삼천 가면 손절한다. 여기서 빠져가지고 삼천만 원 가면 판다.
예.
이런 얘기를 허덜덜 마시고. 예.
그럼 그냥 기다리라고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삼천만 원. 이게 예를 들어서 여기 사천만 원을 깨고 내려갔다가 차가 올라왔는데 다시 삼천만 원 내려가면 판다는 거잖아요.
예. 예, 이제 손절.
예, 삼, 예, 삼천만 원까지는 하지 말고 혹시 또 사천만 원 깨지면 그때 해요.
예.
뭐 삼천, 삼천만 원까지 떨어지는 걸 기다려.
아, 네네네.
예. 뭐 사천만 원이라도 건져야 되니까.
아, 무슨 말, 예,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예. 이제 그런, 예, 지금 여기 사천칠백 찍었잖아요, 오늘. 예, 고가가 사천칠백인데, 예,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 빠진다.
네네네네. 예.
그러면 사천만 원 깨지는 거죠.
네, 그죠.
예, 그러면 패대기. 얘가 또 올라가. 올라갔다 뺐다, 올라갔다 뺐다 이럴 거 아니야.
예.
예, 꼭대기에서 이십 퍼센트가 빠진다.
네, 예.
그러면 패대기.
어, 네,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이게 점점 점점 많이 올라간다.
예.
뺐다가 올라갔다 뺐다가 올라갔다 뺐다가 올라갔다 뺐다가 올라갔다. 근데 하여튼 꼭대기부터 이십 퍼센트가 빠지면, 예, 이렇게 매도를 하라는 거죠.
아, 예,
그러거나 그렇게 하거나 첫 번째, 예, 사천만 원에 깨진다.
예,
여기서 쭉 깨진다. 사천만 원에 패대기. 세 번째, 이거 얼마 가면 팔 생각이었어요 원래?
예.
본인이 비트코인을 얼마에 샀다 그랬어 아까?
아니, 진짜 그냥, 저 그냥, 저기 팔천대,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칠십 퍼센트를 팔천대에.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팔, 팔천 되면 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저니까 그, 그 일억, 일억 된다 그래서 저 일억 갈 줄 알고 진짜 그냥 그때.
아니, 일억 들 때까지 계속 기다릴 거냐고.
아, 이제 그, 우선은 어떻게, 본전이라도 오면 그때.
그러니까, 본전? 본전 잘 쉽게 안 오는데.
아, 그러니까 그게 걱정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지.
음. 그러니까 빨리 공부를 해야지. 날밤 새가지고 저거 빨리빨리 봐야지. 기초하고 실전하고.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음. 음. 스트레스 받으려면 그냥 다 팔아야지 뭐. 에이, 내가 씨 떡 사 먹었네. 예? 원래 주, 뒤지는 건데 다 깡, 다 깡통 차고, 깡통 차고 죽어야 되는데 지금 깡, 깡통 찬 건 아니잖아요.
아, 근데,
그죠?
예, 아직 조금 살아있어요.
예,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 그 돈 그냥 머리 아프고 미칠 것 같으면은 미치면 안 되잖아.
예. 아, 근데 밤낮에 잠을 못 자고.
아, 그러니까 잠, 잠 못 자고 이러면 안 되잖아.
아, 네네, 맞아.
예, 그러니까 머리 아프면 그냥 팔아가지고, 예, 지금 일단 현금으로 만들어 놓고, 머리가 아프고 미치겠다!
예, 예,
그럼 일단 현금으로 만들어.
예, 예.
만들어 놓고 내가 공부를 안 했잖아.
맞아, 안 하긴 했어요. 예, 그냥 했어요.
예, 그럼 공부 먼저 해. 공부 먼저 한 다음에, 아, 요거 이거요? 이거 뭐 필이 올 거 아니야, 그죠?
느낌, 예, 느낌,
예, 공부를 하다 보면, 야, 이렇게 해야 되나? 이거 뭐, 뭐, 이게 감이 잡힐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때 다시 시작하시라고, 아예. 그게 안 낫겠어요?
예, 맞아요.
무엇이 무엇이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했다가 저것도 다 까먹는다니까, 잘못했다가.
아, 근데 진짜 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매수 매도만 했거든요.
예, 그럼 다 까먹는 거예요, 그냥 시간 지나면.
아,
그러니까 안 하는 게 낫지, 그럴 바에야. 머리도 아프고 지랄하는데.
아, 진짜 요새 엄청 잡, 밤, 밤낮으로 잠을 못 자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원래 순서가 잘못된 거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예, 그냥 그 공부하라고.
예, 이걸 저 전화 끊고요.
예,
예, 이제 이거 방송 끝나면 영상이 올라가잖아요.
예,
녹화 영상이 이게 올라가잖아요.
예.
예, 그걸 한번 몇 번 들어보시라고.
아, 예, 그러면은, 예, 그러면 우선은, 우선 그러면 저거, 이클이랑 이런 것도 그냥 좀 기다리면 근데 오기는 할까요?
들어. 에이, 참나, 환장하겠네. 잠 못 잔다는데. 그러니까 요 지금 상담한 내용을 다시 한번 잘 들어보시라고.
봐주, 아, 좀 봐주시면 안 된가? 그래도 좀 기다리,
어, 뭐, 뭐, 아, 봐줄 수가 없다니까, 그런 거는. 음, 아시겠죠?
아, 예, 우선 그, 감사, 예, 감사하긴 합니다.
예? 예, 감사하긴 해요. 목소리가 막 쪼그라들는데?
아니, 그, 아니, 그, 그 희망이 없다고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희망이 없다 그랬어요?
안 봐준다고,
아, 그걸 안 봐주는 거지.
예, 못 본다고.
예, 못 봐줘요, 그거는. 본인이 공부도 안 했는데 뭐. 공부한 사람들도 내가 안 봐주는데. 공부 안 한 사람도 어떻게 봐줘?
아, 원래, 원래 안 봐주세요?
응, 응.
아, 저는 또 희망이 없어서 안 봐주신,
아니야, 아니야. 내가 설명을 해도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 말이 뭔 말인지 알 수가 없다니까, 본인이.
예.
내가 설명하면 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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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 말을, 말을,
뭔 말인지 알 수가 없는데 거기다 떠들어봐야 뭐해.
본인이 이해를 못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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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안 그래요?
그 말 맞겠다.
예. 뭔 말인지 알겠죠?
예, 그 말, 그 말 이해했어요.
예. 음, 들어가세요.
그리고 여기, 여기 그, 그, 아니, 아, 여기 그, 뭐야, 채팅창 막, 그, 사람들이 말을 너무 안 좋게 하시네요.
됐어요? 예. 아, 그건 신경 쓰지 말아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 둘이 통화하는 건데, 뭐 옆에서 뭐 떠들던 말던 그건 신경 쓰지 말라니까.
감사합니다. 아, 근데,
원래 그래, 사람들이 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괜히 막, 그, 사람 염장 지르는 것 같이.
그러니까 그, 그거에 신경 쓰면 또 그것 때문에 열받는다니까.
예, 맞아. 지금 살짝 열받았어요.
예, 열받아도 상관없어요. 뭐 떠들라래, 원래. 원래 그런 거야, 사람들이.
아, 알겠습니다.
아저씨하고 나 막 싸움, 싸움을 한단 말이야. 코피 터지더러.
예.
우리는 죽겠는데, 그 옆에 구경하는 사람은 막 좋다고 박수 치고 그래. 우리는 뭐 미치고 환장하겠는데 말이야. 심각한데, 우리는.
맞아. 뭐, 사람, 반말도 하고 뭐, 아,
아, 그게 원래 그렇다니까. 원래 사람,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
버릇이 없네요.
아니, 버릇이 없는 게 아니고 원래 그렇다니까. 음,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예?
예.
딱 지나가서 보면은, 어, 우리 지나가다가 싸움, 싸움하는데 아저씨는 그냥 가요? 아니면 구경하고 가?
저도 구경해요.
그래, 그렇다니까. 우리가 원래 다 그런 거야.
아, 아무튼 감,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그 다음 분 통화, 예, 잘, 잘해주시고, 여튼, 예, 예, 공부 열심히 할게요.
예. 예, 들어가세요.